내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를 붙잡다. 그는 평생 자신만의 기준으로 살아왔다. 자신이 옳다고 믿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그날까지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신만의 잣대로 세상을 판단하며 살아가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완전히 다른 기준을 발견하게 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서울 강남에서 법무법인을 운영하던 변호사 민준씨는 자신만의 철학이 확고한 사람이었습니다. 30년 넘게 쌓아온 지식과 경험으로 세상의 모든 일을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교회에 다니기 시작한 지는 2년 정도 됐지만 여전히 성경도 자신만의 논리로 해석하려 했습니다. 자기의의 벽. 민준 씨에게는 자신만의 사전이 있었습니다. 정의란 무엇인지, 의로움이란 무엇인지, 구원이란 무엇인지 모든 것을 자신의 기준으로 정의했어요. 영생이라는 건 결국 영원히 사는 거 아닌가? 별거 아니네. 의로운 사람이 되려면 착하게 살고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면 되는 거지. 그런 그에게 어느 날 목사님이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습니다. 민준 집사님, 하나님 앞에서 자신 있게 설 수 있는 의로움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질문에 민준 씨는 당당하게 대답했어요. 물론입니다. 저는 변호사로 일하면서 약자를 도왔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성격이거든요. 헌금도 빠뜨리지 않고 하고 있고요. 하지만 그 말을 하는 순간 왠지 모를 불편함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았습니다. 마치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며칠 후 민준 씨는 한 전도 현장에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한 청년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 청년이 이를 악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절대 거저받는 구원은 받지 않겠습니다. 제가 직접 얻어내겠어요. 그 순간 민준 씨는 마치 거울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 청년의 모습이 바로 자신의 모습이었거든요. 자기 의에 대한 집착, 자기 노력에 대한 자부심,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교만한 마음. 그날 밤 민준 씨는 처음으로 자신의 의로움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으로는 그래도 내가 이만큼 노력했는데 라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 없었어요. 파격적인 깨달음. 전환점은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어느 주일 아침 민준 씨는 로마서 5장 18절 말씀을 읽다가 충격을 받았어요. 한 사람의 의로 말미암아 이 거저 주시는 선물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여 생명의 칭의에 이르렀나니. 그 순간 뭔가가 번개처럼 그의 마음을 강타했습니다. 하나님의 사전과 자신의 사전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영생이란 단순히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을 친밀하게 아는 것이구나. 의로움이란 내가 쌓아올린 선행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선물이구나. 30년 넘게 쌓아올린 자신만의 기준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파괴가 아니라 해방이었어요. 민준씨는 그날 처음으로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자신의 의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걸, 오직 예수님의 의만이 자신을 구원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주님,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제 의로는 주님 앞에 설 수 없어요. 오직 예수님의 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 순간 에베소서 3장 20절 말씀이 그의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하나님의 의는 정말 파격적이었습니다. 그가 상상했던 모든 것을 뛰어넘는 완전한 의로움이었어요. 그 이후 민준씨의 변호사 생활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의로움을 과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의를 나누기 위해 일했어요. 법정에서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자신이 얼마나 유능한 변호사인지 보여주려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에 실현되기를 간절히 기도했어요. 무엇보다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자신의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았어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의가 필요한 존재라는 걸 알았거든요. 어느 날 그는 시편 81장 10절 말씀을 묵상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이 먼저 파격적으로 다가오신 분이라는 걸 이제는 확신할 수 있었어요. 자신이 할 일은 단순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의를 의지하여 그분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뿐이었어요. 나는 오늘도 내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를 붙잡는다. 민준씨의 고백이 법무법인 사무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어디선가 또 다른 사람이 자신만의 의로움에 갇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